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대성티비와 함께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성환입니다. 점을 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점쟁이, 아니 관상학자들의 벌이가 무척 줄어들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성형 자체를 하시는 분들보다 이 점을 빼는 분들이 훨씬 많겠죠. 많고 특히 성형외과가 아니더라도 일반 의원, 특히 피부과에서 간단하게 시술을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특히 얼굴의 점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는 성형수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른 이유로 병의원을 방문을 했는데 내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시던 의사 선생님께서 얼굴에 점이 참 많으시네요. 이왕 오신 김에 몇 점, 점 몇 개 빼고 다음에 약 타러 오실 때부터 오실 때 반창고만 떼시면 어떠실까요? 라는 권유를 받아보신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프지도 않고 칼로 째는 것도 아니고 간단한 레이저 시술로 금방 된다고 하고, 또 뺄 점들이 많은 분들은 점당 가격이 아니라 아예 통째로, 얼굴 통째로 염가 할인 가격에 다 뜯어 고치자는 말을 들으면 혹하기 마련입니다. 자, 좋은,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놔둘랍니다 선생님하고 사양하면 선생님이 딱, 딱 대시를 하죠. 있잖아요. 점이란 것은 멜라닌, 즉 흑색 혹은 갈색 색소가 피부에 침착되는 것으로서 오존층이 뚫린 요즘 강해진 자외선 광선의 영향으로 피부암으로 발전될 수도 있으니까, 암이 될 수도 있으니까 위험 보기에도 그렇고 피부암 예방도 될지 누가 압니까? 라는 전문가의 권고를 누가 쉽게 거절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 항상 세 가지 원리가 존재합니다. 좋은 거, 안 좋은 거, 또 놔둬도 문제가 전혀 안 되는 것에 세 가지죠. 그러면 점도 마찬가지겠죠. 이천십삼 년도에 개봉되어서 히트쳤던 영화 있어요. 관상이라고, 관상. 거기서 이제 유명한 배우들 나오죠. 거기서 이제 잠이 들어있는, 잠을 자고 있는 수양대군의 얼굴에 몰래 이제 점을 찍어서 관상을 말이죠. 반역자의 상으로 사주를 바꾸려는 그런 설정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점 하나가 사람의 일생과 그 사람의 관상과 그 사람의 운을 결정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턱대고 점 빼는 것보다는 특히 이제 관상학을 전문으로 보는 곳을 방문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들으시고, 어떤 점은 빼도 되는지 어떤 점은 놔두는 것이 좋은지를 결정하시고, 그러고 나서 병원을 방문하셔서 점을 그때 가서 빼도 아무 문제가 없죠. 이것이 현명합니다. 또 이런 분들도 계세요. 나는 관상 따위는 절대 안 믿어 라고 말하시는 분이 많지만 저는 꼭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뺀 점을 나중에 다시 심는다는 것도 우습고, 기왕이면 검토 한번 받고 결정하시는 게 두고두고 마음 편하지 않을까요? 오늘 얘기는 간단하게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좋아요, 구독, 싫어요는 누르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